네, 저희 파트 십구 뜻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볼게요. So here I am 나와 있어요. So 하면은 그래서, 음, 그렇게 돼서 약간 요런 뜻. Here I am 하면은 직역하면은 내가 여기 있다인데 너무 어색하죠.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서 어떤 의미로 쓰였냐면은 here 여기에 I am은 여기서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오게 되었습니다. 이런 느낌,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여기 쓰였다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앞에서 막 이런저런 얘기했었잖아요. 이러이러이러한 연유로 제가 어, 그렇게 돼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저는 약간 이게 요거를 이렇게 꾸며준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ing로 쓰면서 그 문장 전체를 약간 꾸며주는 약간 연결되는 요런 그런 거를 분사 구문이라고 하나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같이 보면은 예문을 보면은 I went in. 그래서 안에 들어간 거예요. 내가 이렇게 안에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문장 안 끝나고 thinking that, 그래서 회의가 끝난 줄 알고 음, thinking that the meeting was over. 회의가 끝난 줄 알고 I went in, 안에 들어갔다. 약간 요런 느낌. 그래서 여기서도 여기까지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 어떻게 그 왜 오게 되었는지 문장을 이렇게 요거 ing 형식으로 그 구문을 만들면서 연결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applying 뭐래요? applying 하기 위해서 to be 뭐가 되기 위해서 뭐가 되기 위해서 one of your interns. 어, 그 여러분 인턴 여러 명 뽑는데요. 그 중 하나 one of them이 되기 위해서 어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 자, 그 다음에 문장 안 끝났죠? Because 하면서 계속 연결해주고 있어요. Because 뭐래요? 왜냐 하면은 the more I think about this idea 나와 있어요. 자, 요거 the more 빼고 I think about this idea만 먼저 볼게요. I think 하면은 생각한다인데 I think about 하면은 뭐뭐에 관해서 생각하다. 음, 뭐뭐에 관해서 생각한대요. This idea. 음, 이 아이디어. 여기서 말하는 this idea는 뭘까요? 문맥상에서 이 senior intern program. 그래서 senior intern 프로그램에 관해서 생각을 한다가 아니라 여기 앞에 the more라고 나왔죠. 그래서 senior intern에 관해서 생각을 하면 할수록 어, 요거를 하면 할수록 뒤에 또 the more 요렇다. 음, 요렇게 생각을 하면 할수록 더더욱 어쩌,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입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가 흘러갈 거예요. 어떻게 흘러가죠? The more tremendous I think it is. 음. 자, 뭐래요? I think it is 하면은 내가 생각하기에 여기서 it은 뭐예요? This idea. 그래서 this idea는 뭐였죠? Senior intern program. 그래서 이게 senior intern 프로그램이 어, it is 뭐래요? Tremendous. Tremendous 하면은 really really great. 어, 그래서 굉장하다고 생각하다. 근데 I think it is tremendous라고 나온 게 아니라 the more 하고 연결되면서 얘가 앞으로 빠졌죠. 그래서 the more tremendous I think it is 하면은 더더욱 굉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생각을 하면 할수록 아, 이게 진짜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은 거예요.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 the more A, the more B 이거 조금 예문 몇 개 보면서 어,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he more you eat. So the more you eat, 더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더 살이 찌겠죠. The fatter you get. 그래서 you eat 다음에 그 정도가 여기 연결돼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you eat a lot, 음, you eat little 하면서 이렇게 정도를 나타내주는 게 여기 뒤에 연결돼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게 앞으로 빠져서 the more. 그래서 the more you eat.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I think about this idea 하면은 잠, 잠깐 보면은 idea 다음에 정도를 나타내는 부분은 이 여기서 나올 거예요. 그래서 I think about this idea a lot. 어, 얼마나 생각하는지가 여기 뒤에 나오는데 여기 앞으로 빠져서 the more 이렇게 연결됐죠. 그래서 더 많이 생각하면 할수록 이런 느낌으로 정도를 표현할 요 자리가 앞으로 빠져서 the more라고 연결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you eat a lot, you eat little 이렇게 정도로 표현하는 여기 요 자리일 텐데 그게 앞으로 빠져서 the more you eat 이렇게 되었고 그 다음에 you get fat. 여기 get 이 앞에서 봤었죠. 이거 linking verb. 그래서 너가 뒤에 나온 상태로 되는데 어떻게 되는 거예요? Fat, 뚱뚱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뒤에 나온 그 상태의 정도가 이 앞으로 빠지면서 the fatter, 음, the fatter. 여기서는 more 안 쓰고요. fat에 바로 er 연결됐어요. 음, 왜냐면 얘가 그 음절수가 하나밖에 없어서 바로 그냥 연결되었습니다. So the fatter you get, 더 뚱뚱해진다. 자, 그 다음에 그 예문 하나 더 볼까요? 그래서 the later it got, 더 늦으면 늦어질수록 뭐래요? The colder it became. 음. 그래서 the, the colder it became, 더 추워졌다. 그래서 it got late. 음, 이런 식으로 it got late. 여기 여기에 나왔을 건데 거기 앞으로 빠지면서 the later 어, 이런 식으로 비교급으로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it became cold. 여기 나올 건데 이게 앞으로 빠지면서 the colder it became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하나만 더 볼까요? 그래서 the more you practice, 연습을 더 많이 할수록. 그래서 you practice a lot 이런 식으로 정도로 나타낸 표현이 you practice 다음에 나왔을 거예요. 그게 앞으로 빠지면서 the more로 표현되었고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면 할수록 그 다음에 the better you get. 그래서 보통 말할 때는 you get better, you get better at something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 you get better 부분이 앞으로 빠지면서 the better you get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더 많이 하면 할수록 어 너는 더 늘 것이다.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the more A, the more B 하면은 A 하면 할수록 B가 된다. 이런 뜻인데요. 여기 나온 예문 조금 자주 쓰이는 수 있는 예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한번 이번 기회에 그 숙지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the more I think about this, 생각을 하면 할수록 the more tremendous I think it is. 이게 진짜 정말 너무 좋은 그런 기회인 것 같다. 약간 요런 느낌. 자, 그 다음에 뭐래요? I love the idea 보면은 I love 하면은 진짜 진짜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가 마음에 든대요? The idea. 어떤 아이디어인지는 뒤에 연결되어서 나와요. 어떤 아이디어인지 어떻게 연결되었죠? Of로 연결되었어요. 어떤 아이디어래요? The idea of having a place. Having a place 하면은 어떤 장소를 갖는 것인데 이게 어떤 장소인지는 아직 몰라요. 뒤에서 설명해주고 있어요. 어떤 장소래요? That I can go every day. I can go 하면은 내가 갈 수 있는 곳. 근데 문장 안 끝났죠? Every day. 매일 내가 뭔가 갈 수 있는 음, 장소가 있다는 것이 그 아이디어가 I love it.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약간 요런 뜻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쭉 정리해보면 so here I am 하면은 자, 그렇게 돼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Applying to be one of your interns. 자, 이렇게 귀사의 인턴직에 지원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뭐래요? Because the more I think about this idea, the more tremendous I think it is. 정말 생각을 하면 할수록 정말 너무 멋진 기회인 것 같아서 귀사의 인턴직에 이렇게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 I love the idea of having a place I can go every day 나와 있어요. 매일 뭔가 갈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거. 아, 이거 정말 너무 멋진 일일 것 같아요. 약간 요런 느낌. 음, 요런 느낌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이렇게 뜻 정리한 거 생각하시면서 꼭 한번 암기해 보시고요. 어, the more A, the more B. 음, 요렇게 쓰일 수 있다는 거 이번 기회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